자, 전도의 공식이라는 것을 교재에 넣어두었습니다. 맥시멈 임팩트, 제일 오른쪽에 보면 맥시멈 임팩트라고 해서 영향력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전도를 통한 영향력이 극대화가 되려면 첫 번째로 높은 잠재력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교회가 잠재력이 있어야 돼요. 전도할 수 있을 만큼의 일꾼들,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잠재력들이 점점 점점 커져야 합니다. 그 다음 좋은 이웃 관계를 맺어가야 돼요. 대각성 전도집회 사역은 관계지향적인 전도이기 때문에 좋은 이웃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야 됩니다. 관계의 접촉면들을 넓혀 가야 돼요. 거기다가 분명한 복음 제시가 필요해요. 이 세 가지가 잘 합쳐지면 교회가 전도자로서의 공동체로서의 잠재력을 계속 키워가야 돼요. 제자훈련을 통해서 일꾼들을 길러내야 돼요. 적어도 교회의 20%는 제자훈련을 해서 20%의 제자훈련된 성도들이 태신자들을 작정해주고 태신자들을 초청하고 태신자들이 결신한 이후에 후속 조치들을 할 수 있는 준비들을 갖춰줘야 돼요. 목회자의 말귀를 알아먹고 목회자의 목회 철학을 이해하고 동역할 수 있는 손과 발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점점 점점 더 커져야 돼요. 그리고 태신자를 작정하고 나면 접촉면을 늘리고 관계적인 포인트를 늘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분명하게 복음을 제시할 수 있는 준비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대각성 전도 집회를 통해서 전도 사역의 열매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각성 전도 집회는 교회의 본질의 순수성을 유지해줘요. 제가 처음 오늘 강의를 시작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랑의 교회가 교회로서의 본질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 부분은 제자훈련도 있고 주일의 말씀 사역도 있지만 더 중요한 부분이 회심 성장에 초점을 두고 믿지 않는 영혼들을 태신자로 품고 1년 내내 씨름을 하고 있는 이 대각성 전도 사역이에요. 대각성 전도 사역을 통해서 교회 본질, 교회의 순수성, 교회에 뛰는 맥박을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목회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가르치는 교회, 전파하는 교회, 치료하는 교회로서의 균형을 유지해요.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머리만 굵어지는 것이 아니라 손발로 섬기면서 좋은 이웃이 되면서 영혼을 구원해내면서 목자의 심정을 갖게 만들어요. 주님의 그 간절한 마음을 배우도록 만들어요.
뿐만 아니라 목회자의 순수한 심정을 하나님의 심정으로 유지하게 만들어줍니다. 목회자가 매너리즘에 빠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영혼 구원 사역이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왜 이 자리에 부름받았는지에 대한 소명의식을 다시 한번 늘 확인하는 시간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자, 대각성 전도 집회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제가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스윙하듯이, 야구 배트를 스윙하듯이 백스윙을 먼저 하죠. 충분한 백스윙을 해야 돼요. 이게 pre-evangelism이에요. 복음을 제시하기 이전 준비 단계예요. 사전 준비 단계. 그 다음에 공을 탁 타격하는 순간이 있어요. 임팩트 단계가 있어요. 이 evangelism proper, 복음을 딱 제시하는 순간이에요. 집회를 개최를 하고 집회에서 복음을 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집회 직전, 집회 후 이런 부분들과 관련된 후속 조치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나면 팔로우 스루를 해야 돼요. 공을 맞췄다고 탁 멈춰버리면 공이 절대로 뻗어나가지 않습니다. 얼마나 팔로우 스루를 하느냐, post evangelism을 하느냐, 후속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열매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남아있는 시간 동안 이 충분한 백스윙, pre-evangelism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교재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요 내용들을 필기를 하시면서 아이디어들을 얻으시면 돼요.